좀 부끄럽고 답답한 생각이 듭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어, 국회라는 곳은 해당 기관을 질책하고 지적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듭 말씀드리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공동으로 함께 도모하고 또 부족된 부분들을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채워나가야 되는 그런 곳인데 이 국회의 상임위원회에 출석을 하시면서 청장께서 조금 매우 준비와 이 자세가 부족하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이 질의나 그리고 이런 이 관련 현안 보고가 지금 사안이 한 개, 한 가지 주제인데 너무 준비가 안 돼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국민 앞에 더없이 죄송합니다. 경비업체 관리 감독 문제와 그리고 현장 이 컨택터스 사후 조치 문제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컨택터스가 지난 이천십 년 유월에 한 전남 나주의 한국 쓰리엠 공장에서 노조원들을 폭행해서 그해 구월 경비업 허가가 취소된 일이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들었습니다.
예, 그 후에 회사 주소와 대표이사 이름만 바꿔서 영업을 재개한 것도 알고 계시겠네요.
예, 알고 있습니다.
해당 업체가 대표자 명의만 바꿔서 다시 경비업을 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재허가 내리시기 전에 해당 업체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는지를 여쭤보는 겁니다.
예, 법적으로 허가하지 않을 그 제한 요건이 없었기 때문에 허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 이 같은 사안이 계속 지금 이 용역업체에 대한 폭력 문제가 근절되지 못하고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관리, 이 경찰의 관리 감독할 능력과 의지들에 대해서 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점에 대해서 좀 청장님의 소신과 이후에 좀 향후 계획, 재발 방지 대책 이 부분을 좀 중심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저희들이 과거에 이, 이 규제 완화 또는 과도한 규제에 대해서 예, 제한하는 그런 여러 가지 분위기로 인해서 경비업체에 대한 그 감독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지난 국회 때에도 어, 이제 감독을 좀 강화하기 위한 법적 개정을 추진해 왔고 좀 무산되었습니다만은 이번 국회 때 저희들이 좀 더 엄격한 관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의원님들께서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경비업법 이십사 조 일 항에 경찰청장 또 지방경찰청장은 경비업자 및 정비지도사 지-, 지도 감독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행정력 발휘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국민과 노동자들이 경찰을 믿고 신뢰하고 더 이상의 어떤 이 폭력 사태가 일어나지 않, 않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컨택터스 용, 특정 용업업체에 대해서 지금 이 보고 행정처분상 허가 취소 처분 내리셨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SJM 공장에는 두 번째 용역업체 에스엘가드, 그리고 지금 현재는 또 세 번째 용역업체가 조합원들의 출근을 막고 있습니다. 확인되지 않았는데 이 용역업체에 대해서 파악하고 계십니까? 제가 자료를 요청했는데 경찰 측에서 아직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
예, 두 번째 에스엘 가드라는 회사가 아, 거기 파견되었다가 지금 또 신임교육 미, 미이수자가 열여덟 명이 적발되어서 배치 폐지한 바 있고요. 세 번째 그 탑 파밀리아라는 회사는 경비원 결격 사유 및 신임교육 미이수자가 없는 것으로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네, 네. 좀 자료 요청 제출, 저기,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사, 이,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경찰의 이 직무유기적인 행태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한 가지 더 자료 요청할게요. 지난 유월 십구일에 충남 당진시에 이 중외제약 노조의 괴한이 난입해서 씨씨티비에까지 촬영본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건 발생 두 달 지난 이후까지 가해자가 어, 어디에서 온 누군지 파악도 못하고 있고, 수사 관련 자료 요청하고 있자 지금 분석 중, 수사 중, 조사 중 이런 자료 답변만 보내주셨어요. 경찰 수사력이 원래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뭐 현지에서 열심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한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수사 중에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자료를 드리지 못한다는 점은 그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수사를 조속히 또 좀 신뢰 있게 해주시고요. 경찰 수사 능력에 대해서 신뢰성을 좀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경찰에 대한 좀 믿음 회복할 수 있도록 좀 더 책임 있는 모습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사후 조치 물론이고 적극적으로 폭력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고 또 재발 방지, 더불어서 경비업체 이 인허가 시에도 철저한 조사가 선행이 되어 주기를 바랍니다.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임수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진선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